자, 네. 안녕하세요.
<laughs> 누가 그렇게.
<laughs> 너도 빨리 인사해.
자, 오늘 할 게임은 It Takes Two.
안녕하세요. 네. 네, 내가 하려고 했는데 낚아채졌고요. 암튼 오늘은 서야랑 부부가 되어서 지난 시간을 보내볼 거예요. 진한 시간을. 좋았어요.
잘라야겠다, 이거. 오케이, 갑시다.
Mom, Dad,
뭐,
I wish you could be friends again.
French again. 안타깝네. 아, 근데 인형 너무 귀엽고 잘 만든 것 같아. 근데 이게 너무 인게임에서 너무 사실적이게 좀 징그러워, 살짝.
음, 아,
이거 봐. 저 만들었을 때는 진짜 너무 귀엽고 번쩍번쩍한데 갑자기 인간 빙의하자마자 징그러워짐.
불쾌한 골짜기.
What have you done?
What? What? Why do you always blame me? Huh?
하?
Yes. Why do you always blame him? Thank you. Oh! Oh!
What is that?
<laughs>
I'm Dr. Hakim,
하킴.
반응이 너무 웃겨.
worldwide bestseller and
진짜 개싫어.
나 근데 이 책,
나 저 반짝이 저거 왜 붙여놓은 거야?
No! Your daughter purchased me. She was lucky.
그러니까, 나 저 책, 이 호두턱 저거 표현한 게 너무 짜증나.
I was the last copy because I was selling the best. <laughs> I've kept millions of couples, and now I will help you two get together again.
진짜 턱 갈라진 거 미친. 저기 약간 서양에서는 잘생겼다는 거잖아.
This is definitely a nightmare.
대체 왜?
I need to wake up.
미의 기준이 다른 거지.
허.
Collaboration!
That's not our strong point.
협동심?
Ha! You know,
그게 좀 약하대.
우리는 협동심,
collaboration is the key to a successful
Not bad?
우리 안지 몇 년 됐지?
<laughs> 우리?
relationship. Huh?
8년?
중학교 때부터니까 8, <gasps> 우리 너무 오래 알고 지냈어.
Collaboration! You understand? I see you later. Hasta la vista.
그만 헤어질 때가 되었다.
Good luck! Bye-bye now.
<laughs>
무슨 소리야.
Crazy guy.
이제 결혼식 올려야지.
This would never have happened if you...
아, 그치.
이리 오너라. 자, 붕, 착, 착. 저승가기.
내가 뭘 들은 거야.
<laughs> 아, 또 저승가기.
Yeah, let's keep moving. We're getting closer to the top.
컨트롤 레전드 그냥. 아니, 니마. <laughs>
<laughs>
아니, 이게 거리 조절이 미치겠네.
어디가?
나 거리 조절 못하나봐, 인생이. 쉽지 않네요.
너 운전면허 못 따겠다.
아, 엄마 가고 싶었어. 나 운전면허 못하겠다고? 그래, 나 면허 없잖아.
난 면허 있어. 헤헤.
좋을 때다.
음.
열심히 운전해. 나의 운전기사.
아, 차 안 뽑았어, 아직.
오, 갈릴 뻔?
<laughs> 유후!
유후!
우리 근데 저거 합 잘 맞았다? 생각해보니까. <laughs> 웬일이지?
아이씨, 뭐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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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함.
우리 어떻게 합이 잘 맞았지? 여기 뭐지? 이거구나.
우리 부부인가 봐.
아,
지겨워? 왜 그래, 반응이?
May,
음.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이거?
inside the hall.
잠깐만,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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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아. 아, ESC 때랑 다르게 플레이하니까, 아, 니마.
헤헤.
더 높게. 1S 때랑 다르게 플레이하니까 되게 헷갈린다, 이게.
음흠.
아, 기다려봐. 어?
응? 이게 무슨, 내가 갈게. <laughs>
네? 엄마 감사해요. 어떻게 내려가더라, 이거? Q, Q.
오시게.
네. 화면 구도가 자꾸 바뀌기가 힘들어.
캉.
이게. 나 이게 진짜 너무 웃긴다.
배떼지.
나는 이렇게 발로 때리는데 너 배로 키는 게 너무 웃긴다.
나 배떼지 꽝. <laughs>
진짜. 디테일, 디테일. 뱃살 좀 빼라니까, 그러니까.
음, 나 뱃살 다이어트 해야겠다. 에.
너의 복근이 그리워.
어, <laughs> 너무 빡세지 않냐?
너의 그 복근이 그립습니다.
와, 그때로 돌아가려면은 나 한 15kg 빼야겠는데?
와, 너 유치원생 한 개 낳는 거야?
아, 그 정도인가? 아, 그렇겠네. <laughs>
그치. 유치원생 하나 낳는 거지.
음,
벌써 그럴 나이야, 너?
그런데,
I feel sick.
휴,
헤이, 거리. 됐어요.
냉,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더라? 아, 이거 밟고서 가야 되는구나.
네, 휴, 가자. 떠나자. 오, 나 떨어질 뻔.
떨어져도 뭐 익숙하니까.
헤이, 익숙하다니, 이게 무슨 소리야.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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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야, 도착, 도착, 도착.
Out of reach. We need to get it down.
자신 없는데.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Time to suck up some more rubbish then.
자신 없는데.
잘하고 있구만. 잘하고 있구만. 됐어.
끝인가?
끝이지? 건너갈 수 있을 정도로 내면 되니까.
해치야, 힘세다.
아니, 이거 솔직히 나무랑 점토 쪼가리가 이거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고?
앙?
앙? 알지? 우리 해봤잖아. 1회차.
그치.
알지? 알지? 지겹도록 했잖아.
해봤는데.
지겹도록 했잖아. 1회차.
그치.
No, wait!
네가 뭔데?
I can still fix you. I can make you work again.
늦었어.
Fix me.
근데 이 정도로 그래핑 찍었으면 못 믿을만해.
A really good one. You are.
레알.
You're very good. Ha! Hey!
하!
Are you really gonna believe
얘 자꾸 입 터는 거 너무 빡침.
would not?
약간 그 왁싱하는 거 들고 와가지고 제 수염이랑 눈썹 다 뜯어버리고 싶어.
I can fix you.
Brazilian 왁싱.
하고선.
So,
쟤는 그래도 눈썹이랑 수염밖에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expensive
아래는 겨드랑이도 없어 보이는데?
Hey!
종이 떼지 지금.
아, 하긴 쟤는 브라질 왁싱이겠다, 그게.
<laughs> 응.
<laughs> 헉슨.
학습.
헉슨. 아하. 저 새끼 도발 다 해놓고. 씹새끼. 양 베이비 같은.
오. 이 앞쪽에서.
가능한 여기에 다 뿌려놔야 돼, 여기다가.
This vacuum is insane!
아야, 너무 뒤로 왔. Shit the fuck, shit the fuck. 좋았어.
Nice. 그래도 한번 해봤었다.
아,
아! <laughs>
이건 아직도 못 피하겠네.
한번 해봤었다고 많이 나아졌는데 우리.
발가락이 자꾸 핥아지는데?
아, 누나 이게 무슨 소리예요?
발가락이 자꾸 저기 핥아지는데? 저 올라가지 못했어요. 기다려보세요. 아, 여기 더 있었다, 옆에.
음.
앞쪽 간다, 이놈. 앞쪽 누가 매견이야? 코디야. 앞쪽 누가 매견이야?
호.
그래, 너가.
어.
아우, shit the fuck.
괜찮아?
괜찮아 보여?
아니?
Hey, 코디.
Yes.
아, 아프다, 이놈아.
야, 돌 미친 것.
어이구. 사, 사라, 사라.
돌, <laughs> 돌 미친 거.
사라, 이거 사.
<laughs>
돌 맞고 저 회오리까지 다 맞으니까 미치겠네. 아, 아파다.
어, 내가 왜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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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뭐야, 너 밥 들려고? 뭐해? 뭐해?
바보짓.
Raining garbage!
쓰레기 B? 이게 2단계 B? 우박도 이렇게는 안 내려. <laughs>
이거 낙석주의 아님, 이거? <laughs>
그러니까.
진짜 맞을 때마다 눈이 핑핑 도네, 지금 봤는데?
아이양. 어.
돌도 맞고, 씨. 바람도 맞고, 돌도 맞고, 바람도 맞고, 돌도 맞고, 바람도 맞고.
<laughs> 아이고, 저런.
아! 폭탄도 밟고. 여기 어디예요?
<laughs> 올라가셔야 돼요. 어, 올라가 주세요.
올라왔습니다.
어.
가자고, 이 새끼야.
어, 나 방금 <laughs> 마지막에.
We stopped.
이리 오너라.
Time to finish this.
그래. 청소기주의 너무 오래 살았어. 너 말고 우리는 더 좋은 애가 있다고.
You think this is too much?
Kind of.
근데 이건 조금
잘 가라, 친구야.
They tried to kill us.
잔인해.
Sorry, Vacuum.
눈깔 쏙쏙쏙. 눈깔 사탕이네, 레알.
아, 너무 잔인해.
아니, 근데 이 집은 로봇 청소기가 대체 몇 대가 있는 거야? 생각해보니까.
뭐, 몰라. 심지어 나라. <laughs>
Come on. We have to find Rose before she leaves.
그러니까.
I hope she knows what's happened to us.
나 공중 누부천석이 따위는 들어본 적 없어.
Well, she must know something. I mean, she made these dolls.
She made these?
미래도시인가 봐. <laughs>
와우.
Why did she make them look like us?
I don't know.
Why didn't you tell me about them?
Well, why would I? She's a kid. She plays with all kinds of stuff.
Yeah, I suppose so. Well, come on, let's find her.
나한테 왜 얘기 안 했어가 아니라 보통 지가 직접 알아야 되지 않아?
Where are we?
You should know. You use this place.
그냥 딸한테 관심이 너무 없어.
I haven't been in here for ages.
그러니까
Plus, everything looks different.
기본적으로. 엄마라고 하지만.
아빠도 딱히 뭐 다를 건 없어 보이지만.
아니, 모성애, 부성애가 둘 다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아.
Version of reality.
아, 어, 뭐야.
아.
앙. <laughs> 우리 둘 다 바보짓 했어.
역시. 우리는 부부인가 봐.
아이씨, 끔찍한 소리.
너 끔찍하다니까 죽어버렸잖아.
줄게, 나. 잘 줄게.
Hey, over here.
Over here.
하, 그래? 거기 계속 너 있어. 너 계속 거기 있어.
어.
사운드 디테일 미쳤다, 근데.
응.
Oh, look! It's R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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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Rose.
로즈 보기 참 힘들다.
야, 바닥이 왜 이래?
Can't hear us.
<laughs>
흠.
Oh, no.
Oh no.
How are we gonna get over there now?
I can help.
What?
다시 생각해도 어이없는 거 왜 내 캐릭터는 맨발인가?
Over here. Look, I know the way.
그런 이미지였나 보지, 딸한텐. 약간, 백수잖아, 약간.
I'll take you there if you help me save my friends.
으,
약간, 백수 이미지 아니야? 아빠?
My cool friends.
일 따로 하나?
으, 따로 하지 않을까?
They used to be important and taken care of, but that human locked us up in her toolbox and left.
You mean May's toolbox?
Yes, yes! That heartless woman. Do you know her?
Well, yeah.
No, he doesn't.
<laughs> 입 닥쳐.
Anyway, I heard that heartless woman got a new job in town and doesn't have time for our hobbies anymore.
입 닥쳐, 입 닥쳐.
아, 표정 묘사 너무 잘 된 게 짜증나.
Who cares about hobbies? Do you know how painful it is to die from rust?
나무 인형이 저렇게까지 표정이 잘
It's like burning alive.
아니, 너무
구현된다는 게.
Oh, look, Hammer.
눈이, 홍채가 너무 무서워.
There's some rust remover spray in that tool cabinet.
그러니까
We can help save your friends, but only if you can get us to Rose over there.
존나 잘 자고 있는데?
Okay, it's a deal. Pick me up.
드르랑 푸 드르랑 푸.
Now, go to that big door over there.
드렁슨.
Pull that nail out. We're gonna need it.
Okay, here goes.
Whoa! Where'd it go?
Just whistle.
저게 어떻게 고정돼?
대체 어떻게 부탁을 한 걸까?
<laughs>
Oh!
Wow.
Cool. <laughs> We got a flying nail and a talking hammer. <laughs> Let's go.
근데 못은 왜 말을 못하지?
Hey.
약간 여기 모든 사물이 말할 수 있다는 세계관 아니에요, 거의?
그러니까 저 붕 떴잖아. 지금 자력이잖냐 저거.
Be careful with that nail, Cody. I don't want it in my eye.
아,
Okay, well, don't drop that hammer on my toe.
Don't worry, I know how to handle a tool.
아, 피했네.
Oh, yeah? Well, me too.
Last time you
오우 쉣 깜짝.
어,
아, 나 이리로 가야 되지?
Oh.
used a hammer, you smashed your own thumb.
Yeah, well, okay, I did. But I'm in charge of the nail now.
Okay, okay. Just be careful.
나 이거 악몽 떠올라, 순간적으로 떠올랐어.
아, <laughs>
1일차의 악몽이 떠올랐거든, 방금?
Maybe we can swing off that nail.
앙?
아,
Steady now. Sweet moves! I like your style, May.
섹스 무브.
Thanks, Hammer.
어떻게 한 거지? 화면이 가려져서 그냥 예감으로 뛰었는데. 대박. 예감 먹고 싶다.
어, 나 우리 집에 있어.
코디야?
<laughs> 우리 집에 있다고 대답하다가 어?
가자.
There's another nail. Let's go get it.
Yoo-hoo! I'm still over here.
으짜. 후.
Hello? The bridge, please.
오.
다 알지?
More ammunition.
음. 어, 잠깐만.
I think I'm gonna be sick.
안 보여. 그거,
옆으로 가.
응?
옆으로 저기. 저기.
응?
어?
<laughs> 응?
너 뭔가 안 했니?
뭔가 안 했나?
아, 이거다.
야, 너가 안 해준 거잖냐.
<laughs> 못 봤어. 내 시야가.
으,
시야가 못 봤어.
아차차.
으차차 시원하게 다 부셔주자고요.
휴.
가자.
이거 찌면 어떻게 될까?
아, 씨발.
아?
There are no
<laughs>
끔찍해.
relationships without challenge.
불사질러 버릴 거야. 진짜로.
Challenges make us grow.
나 돌아가면은 내 벽난로 장작으로 써버릴 거야, 저거.
What is it with you? Can't you just leave us alone?